어?
안녕하세요.
야, 이씨, 너 어떻게 왔냐?
많이 아프시다고 들어가지고.
너 근데 왜 이렇게 살이 많이 쪘냐? 지금 몇 킬로 나가?
그리고 좀 근처?
아, 너도 당뇨 조심해. 너 내가 봤을 때 네 미래가 나야. 아, 그나저나 난 지금 한쪽 귀가 좀 약간 살짝 이명기가 있어가지고 스테로이드를 많이 복용해야 되는데 그래 귀가 나선대. 근데 그 스테로이드를 많이 먹으면 혈당 수치가 확 올라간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입원을 해서 지속적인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데.
입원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나 어제 왔어. 여기가 이비인후과 병동이라 널널해. 사람들도 그렇고 간호사 언니들도 보면 딱 이쁘잖아. 미인이잖아.
아니, 이런 말 드리기 좀 그렇지만 살짝 뭔가 휴가 오신 것 같긴.
아, 솔직히 진짜 병원밥만 아니면 나 진짜 여기 호캉스로 느낄 수 있는데. 야, 근데 진짜 내가 배가 너무 고픈데 밥을 남긴다. 밥 먹었냐?
<laughs> 네, 밥 먹고 와서.
아, 나 지금 존나 짬뽕에 밥 말아 먹고 싶다. 아니, 입원 이거 한 5일에서 일주일 정도 생각을 해야 된대.
5일에서 일주일이요?
길면 9일까지 10일까지 간다는데 우리 구독자들하고 방송해야 되는데 근데 그게 제일 가슴이 아프다. 방송을 내가 켜놓고 왔어요. 그냥 채팅만 치는 거지 사람들하고. 인증하래 나보고. 뭘 인증을 해. 설마 내가 나이 내일 모레 40인데 이런 걸로 구라를 칠까. 야, 근데 그나저나 브이로그 좀 많이 좀 찍어야 되는데 나 태어나면은 같이 운동 좀 하게. 이 남자가 살찌는 이유는 이런 말 좀 그런데 <laughs> 술 많이 치면 살쪄. 너 좀 약간 좀 많이 남발 많이 했나 보네. 아, 씨발 존나 먹고 싶은 거 너무 많다 진짜. 아, 진짜 건강할 때 지켜라. 나도 20, 30대 때 너무 좀 망나니 같이 살아가지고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다 있는 것 같아. 예전에는 사람들이 나한테 이제 인사를 할 때 사업 대박 나세요, 뭐 돈 많이 벌자, 점점 이제 뭐 건강 챙기세요, 다 이런 쪽으로 이제 인사가 좀 바뀌더라. 사실 또 형이 오늘 또 생일이야. 명절에 생일날 이러고 있는 게 누구는 뭐 마음고생 많이 하겠네 그러는데 나 같은 사람들한테는 뭐 생일이나 이런 건 사치지. 나 생일 챙겨본 적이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
저도 몰랐어요. 뭐 음력이세요?
나 어디 가서 떠들고 다니지는 않잖아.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사실 내가 작년 5월이었을 거야. 검진을 받았는데 당뇨가 좀 위험되니 관리하시고 약을 좀 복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요 정도였단 말이야. 근데 저번 달에 이제 검진 받았을 때 이제 당뇨 확정 받은 거지. 혈당 수치가 거의 320이 나오고 당화 혈색소라고 있어. 그게 이제 6이 당뇨 확정이야. 내가 12가 나온 거야.
거의 2배네요.
굉장히 좀 위험하니 관리 무조건 해라. 요 단계라서.
당뇨로 그렇게 안 좋으시고 제가 듣기로는 고지혈증 그리고 신장이 또 안 좋으시다고 들어가지고.
지방간에 신장 안 좋고.
근데 정작 입원한 거는 명으로 또 입원하셨고.
근데 나는 별 불편함을 못 느껴. 근데 그냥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비인후과를 갔지. 나는 근데 바로 입원시킬 줄 몰랐어 진짜. 입원하기 전에 내가 딱 그랬지. 뭔가 막 그 자리에서 입원하면 구속되는 기분 드는 거야.
이건 아니다. 뭐 그 법정 구속 느낌이라 딱 나한테 2시간만 시간을 달라.
네.
아니 그냥 맨생 몸뚱아리로 오면 지금 할 게 없잖아 아무것도. 그 스마트폰에 뭐 태블릿 뭐 이런 거 책에다가 이것저것 좀 챙겨왔지. 집에 이제 전기불 다 끄고 나오고 그런 준비 과정이 좀 필요해서 2시간 있다 마음에 딱 준비하고 마지막 최후의 만찬으로 빅맥 세트 2개 먹고 왔지. 이제 그런 거 못 먹을 거 아니까.
그러면 이제 정확한 퇴원 날짜가,
빠르면은 이제 5일이고 늦으면 한 10일까지 갈 것 같은데. 게임기 하나 더 소개시켜줄게.
이거 약간 옛날 게임기 아니에요?
나 이런 전자기기를 되게 좋아해. 집에 있는 거 일부만 가져온 거야. 닌텐도 OLED 버전 최신형 이거. 요거는 이제 레트로 게임기. 이 안에 게임기가 한 10,000개는 들어가 있어요. 요거 하나만 있으면은 어디 무인도에 떨어져도 심심하진 않지.
이 정도면 그냥 거의 게임하러 오셨다고. <laughs>
이거는 이제 UMPC 들어봤어?
아니요, 처음 봐요.
이게 휴대용 PC인 거야. 이걸로 이제 모든 게임이 다 돼. 뭐 애지간한 뭐 롤, 와우 다 돼.
오,
인터넷 서핑부터 뭐 드라마, 영화 다 돼.
야, 이런 건 얼마 정도예요?
요거? 이 기계만 한 120만 원.
야, 한번 만져봐도. 야, 씨.
그냥 간단히 한번 보여주면은
아, 진짜 PC네, 약간.
PC야.
로딩이 조금 걸리네.
어제부터 그냥 이거 노트북으로 그냥 게임하고 뭐 잠 안 와가지고 새벽에 혼자 있으니까 나만의 시간을 보냈지.
진 거죠? 좀 상대가 잘하는 거. 아니,
잘하네. 엄마. 아니 이거 뭐 괜찮은데 그냥 뭐 입원하면 더 빨리 괜찮아진다 그래가지고 면회 아무 때나 되지. 엄마 올 때 그 뭐 그냥 삶은 계란이랑 뭐 그런 거나 좀 갖다 줘. 닭가슴살 같은 거 그냥 맛있게 해가지고. 병원밥 여기 도저히 못 먹겠어. 엄마 강아지들 뭐해? 알아? 우리 강아지들. 얘네 거의 반찬 한 5개 이렇게 깔아놓고 오마카세로 해줘. 우리 강아지들은. 닭가슴살에 뭐 사료에다가 강아지 간식, 고구마 이렇게 딱 접시 4개를 깔아줘. 버릇을 잘못 들여놨어. 뭐해?
다 담배예요?
아, 담배는 항상 소지하고 다니지. 누가 보면은 한 달 입원하는 줄 알겠어. 뭐 좀 마실래?
면회 오시는 분들한테 맛있는 거 좀
올 때 탕후루 좀 사왔으면 좋겠다. 내가 원래 여기 입원하면서 원무과에서 또 기마이 좀 부렸거든. 여기 병동 제일 비싼 데가 얼마냐, VIP 있냐. 아니 근데 뭐 드라마에서는 난 나오는 줄 알고 그냥 혹시나 던져봤는데 진짜 있대?
보험 안 되잖아요.
그런 게 뭐 중요한가? 너도 물 먹는 뻔세가 좀 당뇨 같다.
저 옆자리.
누워있어 그냥. 나 물 먹는 것만 봐도 알지. 너무 또 단기간에 쪘네 니가.
형, 소변 무슨 색이에요?
콜라색.
어디 가세요?
아, 구내식당. 냄새나 맡으러 가자. 아, 존나 맛있겠다. 보호자들 먹으라고 해놓은 거지. 냄새 맡으러 왔어.
지금 이제 좀 산책하시는 거예요?
담배 한 대 피고. 왜 담배 피는 데가 이렇게 멀어요. 너 담배는 안 피잖아, 그래도.
아니, 최근에 좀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너도 약간 보니까 나랑 색깔이 비슷해서 온전하게 잘 하려나 모르겠어, 솔직하게 결혼 생활을 네가.
너무 악담 아닌가? <laughs>
우리끼리 또 있는 그대로 얘기하잖아.
살은 조금 빠지셨죠?
지금 한 103kg? 빨리 라이브 구독자들 만나고 싶다.
또 막상 방송 안 하면 구독자들 그립고 학교 가는 그 느낌인가?
학교?
아니요, 그 고등학교 가본 적은 없어서.
다른 학교 생각이 나냐? 그럼 나는 가봤냐? 어떻게 형 생일인데 뭐 선물 없냐?
카카오톡에 나와요?
많이 감춰놨지.
그런 것도 알리는 스타일 아니시구나.
아이, 생색 별로 안 내.
형한테 배운 거 하나 있긴 한데.
진짜 빨 수만 있다면.
근데 담배는 어떻게 양은 좀 줄이셨어요?
나 진짜 줄인 거야. 나 예전에 나 하루에 막 진짜 두 갑, 세 갑 폈거든? 요새는 그냥 하루 한 갑 미만.
오, 그래도 많이.
내가 담배를 거의 30년을 폈어.
그러면 오히려 지금 저는 되게 형님이 건강하게 느껴져요.
내가 진짜 뭔가 몸에 되게 미안하다는 느낌? 처음 들었어, 이런. 아, 비트 존나 빠지네.
아니, 생각보다 맛있어 보이는데요?
이게?
<laughs> 불고기에다가 과일에다가
아, 이거 점심이라 그나마 좀 잘 나온 것 같은데? 아우, 싱거워.
손 한번 당.
아우, 싱거워. 좀 먹어볼래?
아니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얼마짜리 밥이에요?
500.
병문안 이제 BJ분들도 오시기로 계획돼 있나요?
몰라. 내가 죽었으면 할 거야, 아마.
<laughs>
벽에 똥칠할 때까지 방송해줄게.
요새 조금 논란 중에 위너즈 코인이라고 있잖아요.
나한테 걸리면 뒤지지.
아니 근데 의외로 그런 거에서는 좀 많이 깨끗하신 편이네요.
내가 불량하긴 살아도 상도는 지키면서 가자, 이 마인드라.
양지에 있는 유튜버들이 말이 많더라고요.
난 음지야, 그러면?
약간 양과 음의 중간?
네. 거기는 뭐 그런 크기마다 또 금액대가 좀 달라져가지고 VIP로?
아, 그럼 VIP로 좀 알아봐 주실래요? 예, 뭐 그냥 VIP로 좀 알아봐 주세요.
VIP로?
예. 내가 진짜 오죽한 밥을 남기겠냐, 배고픈데.
근데 이 양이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이건 진짜 솔직하게 이건 진짜 완전 맹탕이고 간이 아예 없어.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었는데 지금 당뇨라서. 근데 이렇게 먹고 혈당 재니까 확 내려가더라고. 근데 식단이 문제인 거야, 결국에는.
짧게 관리해도 좀 괜찮아지네요, 많이.
일단은 좀 안정화, 그치? 약간 좀 가벼워진 느낌은 좀 있네.
오, 대박 사건. 변기 막혔다. 지금 호출 눌렀어요. <laughs>
아니, 왜 남의 병 실어가지고 똥을 얼마나 쌌길래 변기가 막혀.
내일부터 이제 달팽이관에 주사 맞아야 돼. 존나 아플 것 같지 않냐? 이 의학적으로 귀가 왜 먹는지도 아직 전 세계에서 밝혀진 바가 없대. 돌발성 난청인데 내가. 그리고 뭐래더라, 스테로이드로 인해서 귀가 살아나는 게 그것 또한 의학적으로 밝힌 게 없대. 이유를. 들어가라 이제. 난 오늘 또 오후에 뭐 MRI에다가 할 게 많네. 병원하고 법원, 경찰서는 와서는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 특히 이 입원하는 게 참 안 좋아.
최소 5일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그럼?
나도 빨리 가고 싶어. 뭐 여기 놀라고 왔냐. 내가 봤을 때 이번 주는 힘들 것 같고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좀 복귀해야지. 하여튼 저 없는 동안에 여러분들 여기서 잘 몸 단돌이해서 오래오래 볼 수 있도록 건강 챙기겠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세요. 차트랑 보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인생의 가장 아까운 낭비 시간입니다. 차트를 오래 본다고 해서 뭐 돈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
참에 담배도 좀 줄이는 쪽으로.
담배 줄여야지. 전담으로 넘어갈까 봐. 브이로그 좀 자주 찍자 이제.
그리고 생일 축하드립니다.
오늘 처음 들었다. 고맙다. 말이라도.
제가 빨던 전담인데. 저는 그럼 가보겠습니다, 형님.
들어가.
몸조리 잘하세요. 가볼게요.
어.